신약성경 301면입니다. 신약성경 301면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갈라디아서는 로마서와 함께 복음이 무엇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서신입니다. 그 이유가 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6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 말고 지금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복음이라는 말은 조금 다르다, 비슷하다 이런 뜻이 아니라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가짜다라는 의미입니다. 가짜 복음을 듣고 따라가는 성도들을 위해서 바울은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설명해 주기 위해 갈라디아서를 써보냈습니다. 위조 지폐가 있는데 그 위조 지폐가 가짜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는 진품, 원본 지폐를 옆에 딱 갖다 놓으면 쉽게 비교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복음이 거짓 복음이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진짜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8절과 9절 말씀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저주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절대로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6절 말씀처럼 다른 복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입니다. 근데 원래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는 군사 용어, 전쟁 용어입니다. 마라톤 전투를 잘 아실 겁니다. 올림픽 경기가 얼마 전에 끝났는데요. 올림픽 제일 마지막에 치르는 경기는 마라톤입니다. 근데 이 마라톤 경기의 유래는 마라톤 전투입니다. 그리스가 페르시아군과 마라톤 평야에서 큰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 전쟁터로부터, 마라톤 평야로부터 42km 떨어진 곳에 가족들이 살고 있는 아테네 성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지면 자기들만 죽는 게 아니라 성에서 기다리고 있는 자기 아내와 자식들도 다 죽임 당합니다. 그래서 목숨 걸고 싸운 결과 그리스 군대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 중에 한 군인이 아테네 성까지 42.195km를 뛰어가서 이겼다라는 승전보를 전하고는 숨이 차서 그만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이 병사가 전한 이겼다라는 이 승전보를 유앙겔리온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그 전쟁에서 졌다면, 군대가 졌다면 성중에 남아서 기다리고 있던 여자들도 그리고 노인들도 그리고 어린 아이들도 다 죽든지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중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간절히 기다리는 소식은 이겼다라는 승전보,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이고 생명의 소식이고 구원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전쟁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신 전쟁에 나가 싸운 사람이 이겼기 때문에 우리가 산 것입니다. 우리는 한 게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죄를 이기시고 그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데 복음에서 하나님을 빼버리고 예수님을 빼버리면 뭐가 남겠습니까? 예수님 없는 복음은 물 없는 오아시스고 배터리 없는 핸드폰이고 엔진 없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무용지물입니다. 이게 다른 복음이고 다른 복음은 사람을 살릴 수가 없고 오히려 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왜 이런 다른 복음이 생긴 걸까요? 7절 말씀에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변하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사람이 자기 입맛에 맞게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변질시켰기 때문입니다. 1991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큰 미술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그 전시회에 천경자 화백의 미인도라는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그때에 천경자 화백은 저건 내 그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수십억짜리 그림을 비싼 돈을 두고 빌려와서 전시를 했는데 직접 그 그림을 그렸다고 생각된 화가가 자기 입으로 내가 그린 그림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술관 측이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만약 저게 가짜라면 저건 정말 아무 가치가 없는 쓰레기인데 그걸 몇십억짜리라고 걸어놓고 전시를 한 것이니 얼마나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급히 미술관 측은 조사단을 꾸려서 진품이 맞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천경자 화백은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런 그림을 그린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몰라보겠습니까? 내가 그린 그림이 아닙니다. 그러자 또 미술관 측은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을 앞세워서 진짜가 맞다고 계속하여서 둘 사이에 공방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누가 거짓말하는 거겠습니까? 그림을 그린 화가가 내가 그린 그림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고, 미술관 측의 소위 전문가들이 나와서는 이거 진품이 맞다고 말하고 있는데 과연 누가 거짓말을 하는 거고 누가 참말을 하는 것이겠습니까? 결국 이 사건은 법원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판결이 어떻게 났는가 하니 그 그림이 진품이 맞다는 겁니다. 그 사건 때문에 천경자 화백은 붓을 꺾었습니다. 난 더 이상 그림 그리지 않겠다고. 그리고 한국을 떠났습니다. 미국의 딸 집에 가서 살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만약 그 그림이 가짜라는 것이 밝혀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미술관 사람부터 그 그림을 수십억을 주고 산 사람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겪겠습니까? 그러니 그 그림은 가짜라도 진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이 생긴 이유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10절 말씀에 보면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말씀합니다. 사람들에게 좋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 듣기에 좋은 말 하기 위해서 자꾸 자꾸 바꾸고 각색한 것입니다. 그러니 진짜 하나님 주신 복음이 점점점 변질되고 변화되고 그리고 각색되고 바뀌게 된 겁니다. 다른 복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대로 간직해야 되고 우리가 받은 대로 우리는 잘 전해야 합니다. 2008년 2월에 아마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숭례문, 우리나라 국보 1호인 숭례문이 어떤 한 사람의 방화로 완전히 다 소실되고 말았습니다. 그 방화 사건 이후에 서울시와 문화재청과 그리고 또 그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방범업체, 이 세 업체들 사이에, 세 기관 사이에 책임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서울시도 그리고 문화재청도 그리고 방범업체도 똑같은 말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이 무엇인가 하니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우리는 몰랐습니다. 결국 5년 동안 150억의 돈을 들여서 복원 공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게 진짜입니까? 비슷하게 똑같이 보이는 가짜일 뿐입니다. 그럼 복음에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단 말입니까? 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복음이 훼손되고 복음이 변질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 복음이 우리가 지키지 않고 우리가 그 복음을 간직하지 못한다면 이와 같은 변질된 다른 복음이 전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지킨다는 것, 이걸 어떻게 지키면 될까요? 저는 딱 한 가지만 필요하면 된다고 한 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복음에 대한 감격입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 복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듣고 있는, 가지고 있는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복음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나 다 알고 있어, 나 다. 복음, 예수님 십자가, 나 구원받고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그런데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 거기에 대한 기쁨도 감격도 더 이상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일부러 전도를 하려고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전도를 해보면 내가 복음을 믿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습니다. 아무리 전해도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믿지를 않습니다. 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한 명, 두 명 만나보면, 야, 내가 정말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이건 정말 놀라운 특권이구나, 이건 은혜구나 라는 것을 정말 정말 깊이 깨닫습니다. 최근에 아프가니스탄 사태를 아마 여러분 뉴스를 통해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그 땅에 이슬람 극단주의 탈레반에 의해서 다 정복을 당하고 사람들이 전부 다 죽음을 피해서 다 도망가고 있는 그 땅을 바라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저는 한편으로는 하나님, 정말 이 땅에서 이렇게 마음껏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 섬기며 살 수 있는 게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가 저절로 흘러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간다는 것, 이게 매일매일마다 여러분 가슴을 뛰게 만드는 그런 구원의 기쁨이 되고 구원의 감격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 믿은 게 행복이라고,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것이고 제일 행복하고 나에겐 축복이라고. 여러분, 이것이 정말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복음의 기쁨, 구원의 감격, 구원의 기쁨을 오늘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잘 지키고 우리가 받은 대로 잘 전할 수 있도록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옵는 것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셔서 내 삶을 지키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내 필요를 따라 일용할 은혜와 양식을 공급하신다는 분명한 믿음 가운데 늘 기뻐하며 감사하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